안 들린다, 안 보인다.
멍.
멍, 멍 빼.
아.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건 안 됐어.
세 번째 미션
네.
미션.
공개.
오.
통화 게임.
통화 게임?
통화 게임?
지인들에게 전화를 건다.
네.
네.
일주일 내에 키스를 했을 것 같은 그분이 일주일 내에 했을 시 일 점.
네. 어. 일 점.
어머.
끝까지 갔다.
어.
삼 점.
삼 점.
좋은데?
총 삼 점을 넘을 시 mission success.
와!
삼 점.
저 이거 너무 쉬운데?
오,
어, 그래?
아, 주변에 딱 전화 걸어서
진짜요?
어.
요, 요즘 연애하는 사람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지? 그러면 사 점 만약에 우리 획득하면 광고 두 개.
오.
좋다.
오 점이면 세 개.
좋다.
어.
딜.
오!
딜.
딜. 너도 출연료 받아가야 될 거 아니야?
헐.
아, 뭐야?
잠깐만, 저 새끼 오류가 있네, 저 새끼. 지도 광고를 해야 출연료 받아가거든.
그치, 그치.
우리 한 팀일 수도 있어.
어, 맞네.
아니다.
그래, 우리 은근히 한 팀이야.
어.
그게 재미를 위해서 한 팀이 아니다.
어.
아, 어이.
오케이. 준비됐는가?
네, 저희 뭐냐 친구 중에 요즘 막 그 막 난리 나는 애가 하나
음.
아, 떠오르는
있거든.
네.
사람 있나?
어.
어.
음.
어, 배경을 좀 설명해줘요. 왜 난리 났는지.
걔가 한동안 여자친구가 없었는데 요즘 갑자기 그 연애운이 막 들어올 때가 있잖아.
네. 어머, 어머, 어머.
오.
그치?
그래서 완전 남봉꾼으로 살고 있거든. 진짜.
오, 좋다.
어. 얘는 내가 봤을 때 혼자 삼십 점 할 수도 있어.
오.
너무 좋은데?
응. 갈게.
음.
야, 너무 쉬운 게임인데.
오호.
아, 그 사람 진짜 기대된다, 누굴지.
진짜.
여보세요?
아, 콜드 게임이네. 콜드 게임이야.
창석아.
뭐 하는 건가?
예, 예. 아니, 지금 제가 방송 중이라서 빨리, 빨리, 빨리 끝내야 돼.
어, 미안해. 어, 빨리 하자. 너 일주일 안에 너 저기 뭐냐 키스 몇 번 했어?
빨리 끝내야 돼. 예, 예. 키스 서른다섯 번이요.
어. <laughs> 그 이상도 했어?
그럼
반칙이다, 반칙이다!
아, 제일 문란하단 말이에요.
아, 제일 문란한가?
<laughs> 네.
어. 강수대 팀원은 노인정.
아.
그럼 우리 랭군님 혹시 전화할 사람 있어요?
네. 저는 아, 요즘에 연애하는 사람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까 하고.
어.
어, 일반인입니까?
어.
곧바로.
아니요, 일반인은 아니라서 비공개로 할게요.
어, 비, 어, 비공개로,
아,
예.
비공개로. 어.
연결이 되지 않아. 어.
아 지금
벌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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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점수 버는 중.
응.
점수
점수 버는 중.
<laughs> 아, 뭐는 아, 올리고 있는 중.
버는 중. 지금 올리고 있는 중, 올리고 있는 중.
점수 버는 중.
오케이.
주말이라 지금
네,
어, 지금
핫한
그렇지.
이거 끝날 끝날 때까지 여유를 줍시다.
시간대거든요. 네,
어,
어, 어, 어.
핫한
지금
오케이, 오케이.
시간대라.
지금 삼 점짜리 하고 있어 지금.
네네.
네.
오케이. 삼 점짜리 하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먼저 그러면 한번 돌아가 보시죠.
창석아, 너는?
잠깐만, 내가 먼저 한번 갈게.
어?
가볍게.
오.
오.
엠장.
어떻게 안 받지?
다들 승점 버는 중이네.
어.
응.
네, 아버지. 어디세요, 아버지?
어, 나 지금 전철 타고 있어. 왜?
누구 만나러 가세요?
어.
아, 누구 만나러? 친구분들?
아니, 뭐 여자친구 만나러 가지, 왜? 왜?
그럼 아버지 제가 세 시간 뒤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아니, 너, 너, 너.
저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 세 시간 뒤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아버님 혹시 정말 외람된 말씀인데 그 저희가 지금 중년의 사랑에 대해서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중년분들도 스킨십을 하겠죠?
어, 나 그걸 제일 좋아하지.
아버지 잠깐만.
아버지.
일주일 안에 아버지 있으셨죠? 일주일 안에.
못했지, 그럼.
아버지 세 시간 뒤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세 시간 뒤에.
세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뒤에. 세 시간 뒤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이따 전화 드릴게요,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아버지여도 그러면 빵점.
아, 우리 아버지는 혼자 계시니까.
어, 그럼요.
네.
어, 혼자 계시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되게 쿨하시고 멋있으셔.
네, 아 너무 멋졌어요.
어, 멋있어.
여보세요?
Hello.
어, 창석이.
잘 지내고 있지?
어, 당연하지.
어, 룩백은? <laughs> 어디고 너 일하고 있는 여자친구랑 같이?
아니, 아니, 지금 저 엄마랑 식사하러 왔거든.
음.
아, 딱 하나만 질문을 할게.
어, 어, 아, 네, 잠시만 조용한 데 가서 전화.
<laughs> 엄마, 엄마랑 있, 엄마랑 있으니까.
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그래, 인정. <laughs> 키스했니?
여자친구랑?
응.
H.
어, 그치.
일주일 안에.
어, 정확하게는 키스한 지 지금 한 열일곱 시간 정도 됐습니다.
응.
어, 일 점, 일단 일 점.
그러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는
어. 어.
어, 어.
그것까지도 일주일 안에.
아, 열여섯 시간 됐습니다.
아!
예!
야,
와, 아주 건강한 친구를 둔.
일단 삼 점 획득. 광고
와.
아, 삼
하나 따온 거죠, 광고 하나.
네, 인정.
점입니다.
와, 인정.
인정, 인정.
하나 가져왔어요.
인정.
네, 여러분 단조로운 성생활에 지쳐가십니까?
어. 어.
지루하십니까?
어.
여러분들을 위한 쇼핑몰 하드레빗 닷컴.
닷컴.
어, 세상에.
자, 자, 이 성인용품 사이트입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오.
아, 이거 여성용 성제품.
아, 음. 아, 궁금한 거. 이기는 사람?
응?
<laughs>
아이 참.
그대로 나가시나요? 대장, 어.
너 왜 앉아있어 임마!
음, 못 채워주면 뭔가가 채워주겠다?
하드레빗
하드레빗
아니요.
닷컴.
자, 이제 보너스 점수인 거야. 이제는
네.
뿌듯합니다.
일 점당 광고 하나인 거야.
와, 좋아.
네. 하나만 성공해도 하나 더 가져오는 거예요.
오케이.
이 사람 이제 결혼을 곧 할 사람.
어.
오.
어, 그럼 더 뜨거울 수가 있죠.
어, 그, 근데 결혼 전에 참는 사람도 있더라고.
신혼집도 곧.
신혼여행 가서 뜨겁고.
아, 못 참는 사람.
아.
<laughs> 같이 여행 좋아하고. 네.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잠깐만.
너 요즘에 뭐 여기저기 돈 빌렸냐?
아, 나 왜 그래? 나 인간관계 안 좋아? 친구들 이 영상 보고 있니? 나, 나 괜찮아? 지금 생각.
실패.
아!
어,
이끈이 가자.
오케이.
죄송합니다.
야, 이끈이 가자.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어...
저도 최근에 어, 연애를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네.
네.
아.
와우!
아마 삼 포인트를 따지 않을까 생각을
네. 와.
오.
해봅니다.
그럼 광고 네 개 가는 거야.
어, 이끌어.
선배님, 어, 혹시 일주일 내에 이성과 스킨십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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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오, 그러면
야, 이거, 야, 이거 뭐 저기 녹음하는 거냐, 너 지금?
아, 일단 그러면 선배님 키스였나요?
그거는 뭐 거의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인사 정도 아닌가? 아니, 아니, 요즘 아메리칸 스타일이 요즘 자리 잡은 요즘 우리나라 사회에 어, 옆집 가서 이렇게 good morning 하면서 그런 거 아닌가?
그... 네. 네, 아, 그러면
몇 번 했나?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혹시 횟수를 계산해 볼 수 있을까요?
그걸 어떻게 일일이 세나? 너 물 마신 거 세면서 물 마시냐?
키스 이상의 관계를 하셨나요?
어. 원래 그 연결돼 있지 않나?
그럼 어쨌든 일주일 안에 스킨십의 끝을 봤다.
아유, 뭐 일주일이 뭐 하루에도 뭐 그렇지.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사격으로 치면 만발 쏘셨습니다.
아니, 뭐 거의 난 만점이지, 그, 그거는.
아, 그럼요. 만점 획득해서 저희가 아주 기분 좋게 게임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아,
와!
광고 완판입니다.
아하.
매너남의 열린 남자.
자, 술게임입니다. 술게임. 숙취 해소제 술게임.
네.
술 좋아하세요, 랭구 씨?
아, 너무 좋아해요.
음.
아, 그러면 숙취가 좀 있어요?
네. 숙취 너무 심해요.
어디가 아파?
어, 여기 머리요.
머리는 근데 원래 아픈 사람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니, 잠깐, 의사 선생님이신가요? <laughs> 왜 시술을 하시죠?
이 유치원생 인터뷰하는 줄 알았어.
<laughs> 네.
<laughs> 숙취 심해요. 얘 너무 심해요.
어디가 아파요?
<laughs> 머리가 아파요. <laughs> 영한네이처에서 나온 술겜. 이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보고요.
네.
네.
이 술 먹기 전에 한번 드시고 중간에 한번 드시면 다음날 완전 말끔해요.
음. 네,
어.
음.
깔끔하고 또 술 드시면 몸에서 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성분이 나옵니다.
음.
그 성분을 요걸 깔끔하게 잡아주거든요.
오.
네.
아.
믿고 드시면 좋습니다.
네, 여러분. 술게임이었습니다. 그래도 네 개 확보했으니까 미션이 또 있나요?
네.
미션 남아있다.
어, 남아있나요?
오!
남아있으니까.
이제 역량을 발휘해 주셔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생각해 오신 것 같아가지고
네.
네.
<laughs> 하나를, 하나를 지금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요즘에 이제 애드립을, 애드립을 하려는 것 같은데.
애드립으로.
있어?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있어?
진짜 있다.
어.
네 글자 퀴즈!
어?
네 글자 퀴즈.
더!
미션 네 번째 미션이다.
네.
네.